동학농민운동과 청일전쟁, 동학 메모리 고! 구성물을 먼저 확인해 줄게요. 구성물은 목차 카드 18장과 이야기 카드 36장입니다. 게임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게임 준비를 해볼게요. 목차 카드와 이야기 카드를 각각 잘 섞어줍니다. 목차 카드는 내용이 보이지 않도록 뒷면으로 책상 위에 배치해주면 되고요. 이야기 카드는 모두가 잘 보이는 곳에 두고 맨 위에 카드 3장을 뽑아 앞면으로 책상 위에 배치해줍니다. 이제 게임을 시작해볼게요. 가위바위보를 진행해 이긴 사람부터 시계 방향으로 차례가 돌아가게 됩니다. 차례가 시작되면 두 가지 행동 중 하나의 행동을 할 수 있는데요. 이야기 카드 뭉치에서 이야기 카드 한 장을 뽑거나 책상 위에 배치된 이야기 카드 중 한 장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목차 카드 뭉치에서 새로 한 장을 뒤집어 확인하고 자신이 앞서 뽑은 이야기 카드와 내용을 비교해 보는데요. 이때 목차 카드의 내용에 이야기 카드의 내용이 있다면 이야기 카드를 자신의 앞에 가져다 두고 목차 카드를 테이블 위에 다시 뒤집어 둔 뒤 한 번 더 이야기 카드 한 장을 뽑거나 책상 위에 배치된 이야기 카드 중 한 장을 선택할 수 있고요. 만일 목차 카드의 내용에 이야기 카드 내용이 없다면 목차 카드는 책상에 다시 뒷면으로 돌려놓으면 됩니다. 이때 이야기 카드는 총 3장까지만 책상 위에 둘 수 있고요. 3장이 넘어간다면 한 장을 선택해 이야기 카드 뭉치 맨 아래에 넣어야 합니다. 이렇게 차례를 진행하면서 이야기 카드 10장을 먼저 맞춰서 가져간 참여자가 승리를 하고요. 이야기 카드가 많은 순서대로 순위가 정해지게 됩니다.